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성경에세이 성김이 멕시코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사람을 사랑하기 점점 더 힘들어지는 환경 속에서 누군가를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는 영적인 원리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떤 장로님이 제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목사님, 예수님이 인간으로 사셨을 때 언제가 가장 행복했었을 것 같으세요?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였을 때였을까? 아니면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였을까? 선뜻 떠오르지 않아 언제였는지 장로님께 물어보았습니다. 목사님, 아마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가 가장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죽으실 때가 가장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갑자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해서 주의 종이 되었고 선교사로 살아가고 있지만 사람 때문에, 양들 때문에 많이 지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때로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고픈 마음까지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께 하소연하며 기도했을 때 주셨던 위로의 음성이 떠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종아, 네가 나 때문에 참았구나. 나도 너 때문에 능욕을 받고 멸시를 받았지만 참았단다. 사랑하는 만큼 견뎌낼 수 있는 것이란다. 진정 사랑한다면 죽을 수도 있단다. 내 종아, 서로 사랑할 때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처럼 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 사람과 같아지고 싶습니다. 예수님도 그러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으로 태어나 우리가 먹는 음식을 드셨습니다. 우리가 입는 옷을 입으며 우리와 함께 더불어 사셨습니다. 사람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에 진짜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의 사건은 사람을 향한 완전한 사랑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시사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거의 울상이 되었습니다. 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베드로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돌보라. 예수님의 유일한 관심은 오직 양들에게 있었습니다. 목숨까지 내놓으실 만큼 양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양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의 처참한 죽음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선한 목자가 되어 양들을 먹이고 돌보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베드로는 내 양을 돌보라는 말씀을 목숨을 바쳐 지켜냈습니다. 찢기고 상한 영혼들을 먹이고 돌보는 사명은 결코 인간의 의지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해야만 감당해낼 수 있는 사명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죽기까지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처럼 영혼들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순교의 잔까지 마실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베드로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이토록 죽기까지 사랑했던 것일까요? 물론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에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나타나는 표적과 기적을 보며 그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바라볼 때마다 경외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기에 그는 한순간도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오직 예수님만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도 베드로의 생명이 위협을 받는 순간에 산산이 부서져 내렸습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매를 맞고 있는 예수님을 대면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부인했습니다. 나는 저자를 몰라. 나는 저자를 저주해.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자신의 생명까지도 바칠 수 있을 만큼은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왕으로서의 메시아를 기대하며 추종했기에 한순간에 그 사랑도 무너져 내렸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저주하며 부인해버렸습니다. 베드로의 사랑의 정도가 거기까지였습니다. 한계가 있는 인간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에게 성령이 임함으로 그 사랑의 정도와 깊이가 달라졌습니다. 성령을 통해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심령 안에 새겨져 믿음으로 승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임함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영 안에 가득 채워지기 때문에 회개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통곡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 저를 이렇듯 사랑하시는 줄 몰랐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외면하고 살아온 지난 날을 회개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을 이제 믿습니다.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임함으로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단계로 도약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위해 선뜻 죽을 수는 없습니다. 생명까지 버리며 죽기까지 사랑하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 성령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투영된다면 우리는 순교를 선택할 만큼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성령을 통해 투영되기 때문에 아가페의 사랑으로 승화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사랑을 강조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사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사랑이 없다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나이까? 사랑이 없다면 죽어가는 영혼을 어찌 살려낼 수 있겠나이까? 아버지시여, 은혜를 주시려거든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이 우리의 사명이 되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음으로 많은 영혼을 살려내는 사랑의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